저는 뭐 오래, 오래 전부터 관심을 가졌는데 가장 관심을 본격적으로 가진 것이 미사일 사령관 할 때입니다.
미사일 사령관.
대부분 사람들은 미사일은 무기체계로만 인식을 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우주 인공위성을 쌓아 올리는 기술이 미사일 기술입니다.
네네. 아,
미사일에다가 그 포탄을 장착하면은 미사일이고 거기에 인공위성을 탑재하면 인공위성이 되는 거죠.
네네, 네네. 아, 네네.
미사일 사령관 할 때 비전이나 구호를 뭐로 바꾼지 아세요?
어떻게?
우주시대를 앞당기자.
아, 그때부터?
<laughs> 예, 그때
아,
미사일 지침이 해제가 됐죠.
네네.
오월 말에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해제가 됨으로써 실제 우주로 가는 고속도로가 열렸다고 봅니다.
네네. 네네. 음, 음. 네.
왜냐하면 미사일 지침 안에는 세 가지 제재 조항이 있었죠.
네네네.
세 가지 제한사항이 있었습니다.
네네.
하나는 미사일의 사거리와 무게를 제한했었고, 하나는 드론, 무인기의 탑재 중량을 이천오백 킬로그램으로 제한이 돼 있었고, 그 다음 우주 발사체에 대한 제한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이 세 가지가 모두 풀렸던 것이죠.
음,
이 미사일에 대한 제한사항이 풀림으로써 미사일에 대한 어떤, 어, 무기체계에 발전할 수가 있고요.
음, 네네.
특히 무인기에 대한 그 탑재 중량 이천오백 킬로그램이 풀림으로써 대형 무인기 사업이 가능하고, 그동안 이천오백 킬로그램는 무인기가 사람이 안 타는 비행기잖아요.
네. 아, 네. 네네네.
거기에 탑재 중량의 이천오백 킬로그램은 감시 카메라 이런 것들을 탑재할 수가 있어요.
아, 아,
레이더만. 그러니까 거기에는 공격용 미사일을 탑재 못하죠. 그래서 정찰용 유에이브이만 있었는데 앞으로는 정찰하면서 공격할 수 있는 무인, 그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어서 획기적으로 무기체계도 발전하고, 그 다음 지금 드론이 소형 드론만 있었잖아요.
네네. 아, 음, 네. 맞아요. 예, 예, 예.
이제 대형 드론이 만들 수 있는, 있게 된 거죠.
아,
그래서 드론 산업이 앞으로 활성화될 거라고 봅니다.
네네. 그런 아,
그 중에 저는 제일 주목하는 지점은 세 번째인 우주 발사체에 대한 제한이 풀렸어요.
네네. 아, 네네.
그럼으로써 이제는 우리 한국 기술로 인공위성을 쌓아 올릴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죠.
네, 네네네.
앞으로 우주를 선점하는 나라가 강대국이 됩니다.
네네.
우주를 통해서 우리 생활에 대단히 편리해지고 윤택해졌죠. 우리가 쓰고 있는 방송, 전화, 내비게이션 모든 것들이 인공위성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맞아요. 예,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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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 손으로 만든 인공위성을 우리 손으로 쌓아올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됨으로써 우주 시대를 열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강대국들 미국이나 러시아나 중국 이런 데는 사실은 치열하게 우주 공간에서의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아,
사실은 우주 자체가 어, 세계 전체적으로 초기 단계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도 거기에 이제 뛰어들었다는 것이 중요한 요소죠. 그래서 첫 번째 했던 것이 우주진흥법을 개정한 겁니다.
네.
이것은 이제 국가우주위원회를 국무총리로 위원장을 격상한 겁니다.
아, 네.
국무총리로 격상해야 가, 과학기술정통부, 국방위, 국방부, 산자부 이런 데를 통합을 해서 통합된 노력을 이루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 법 정비가 필요하고요.
네.
제도 정비도 필요합니다. 이번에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우주항공방위산업 티에프를 만들어서 당과 정부와 청와대와 같은 통합된 노력으로 우주시대를 열겠다.
네. 네네. 네.
우주로 가는 고속도로를 놓겠다. 이렇게 해서 지금 활동하고 있죠.
네. 아.